아징 아징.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배드워즈에서 아처 석궁과 기존에 있던 석궁을 동시에 못 구매하게 패치가 됐었잖아요. 하지만 그 방법을 뚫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답니다. 자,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let's go! 자, 일단은 화살을 구매하고요. 자, 석궁을 구매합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석궁이 있죠. 자, 석궁을 이렇게 발사도 할 수 있고요. 대신 석궁을 구매한 다음에 tactical crossbow 아처 전용 화살을 사면은 이렇게 석궁이 사라집니다. 이게 뭐야, 석궁 어디 갔어? 이렇게 패치가 됐는데요. 이때 죽어서 재설정을 하게 되면은 짜란, 이렇게 석궁과 crossbow가 두 개 다 생깁니다. 이렇게 되면은 활을 두 개를 사용해가지고 샥샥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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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활을 엄청 빨리 쏠 수 있어요. 원래 한 개당 이렇게 쿨 타임이 있기 때문에 느리게 쏘는데 두 개가 있으면요, 이렇게 활을 돌아가면서 엄청 빨리 쏠 수 있거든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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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관총이구만. 빵야 빵야 빵야. 자, 이렇게 석궁과 crossbow를 한번 해봤는데요. 야, 이거 너무 사기 아니야? 이거 패치됐는데 이거 또 이렇게 방법이 뚫리다니. 이거 죽으면은 그냥 알아서 이렇게 또 생기는 것 같아요. 이거 이거 굉장하구만. 이런 엄청난 꿀팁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거 아처에 또 역풍이 불겠구만. 자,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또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고요. 내일 또 업데이트 기대하면서 여기서 마무리합니다. 그럼 여기까지.